안녕하세요. 시와인생입니다. 잘 지내셨죠? 이제까지 살아온 세월들이 꿈을 꾼 듯 멀리 잊혀져 가고 아지랑이 피어오르듯 지나간 추억들은 머릿속에서 아른아른 거리네요. 그저 남은 세월 욕심 없이 마음 비우고 좋은 생각, 좋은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야지 하며 마음으로 다짐해 봅니다. 제가 쓴 시 한 편 소개할까 합니다. 제목, 산다는 것은. 산다는 것이 무엇일까 생각해 보니 잠시 왔다 가는 인생 인연 따라 살아가고 물 흐르듯 돌고 돌아 빈손으로 떠나는 삶. 세상사 굽이굽이 삶의 길목에서 서로서로 사랑하며 마음을 나누고 머물다 가는 것이 인생인 것을 꿈꾸다 가는 인생 뒤돌아보지 말고 푸르름으로 늘 촉촉한 마음이기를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오늘도 감사와 기쁨이 한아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.